안녕하십니까. 배명고 내야수 김태현입니다. 신인의 패기와 열정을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 스크브는 구독하고 계신가요?
당연하죠.
오.
인증할 수 있습니다.
가장 재밌게 본 영상이 뭐예요?
그 추신수 선배님 제일 사위감 하실 때.
여동생.
아, 네, 여동생.
친해진 뭐 선수분이 있으세요?
태현이도 대표팀 때 같은 팀이었고, 그리고 유빈이도 초등학교 때부터 같이 야구하고 점점 계속 다 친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고 투수 윤태현이라고 합니다. 한 시즌 20승 투수가 되고 싶습니다.
오늘 중요한 경기에 시구를 하게 됐는데
스트라이크만 던지자 약간 이 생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멕시코 다녀와서 어떻게 보내셨어요?
학교 수업 듣고 개인 운동하면서 쉬고 있었어요.
안녕하십니까. 공주고등학교 투수 강매성입니다. 불타는 열정으로 열심히 던지겠습니다.
기분이 어때요?
야구장이 엄청 크고 멋있어가지고 되게 설레었어요.
유튜브 구독하고 계세요?
아, 네, 저 구독했습니다. 저 이마트 편 되게 좀 재밌게 봤어요.
혹시 저희랑 같이 해보고 싶은 콘텐츠 있어요?
저 스타벅스 되게 좋아해가지고 커피 마시고 싶어요.
제일 좋아하는 메뉴는?
저 화이트 초콜릿 모카 그거 되게 좋아해요.
안녕하십니까. 경북고등학교 투수 박상호입니다. 신인답게 빨리 열심히 해서 문학구장에서 발 던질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삼성 팬으로 유명하지 않으셨어요?
네.
팀 세탁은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지?
벌써 세탁 다 했고요. 삼성라이온즈 선수들 다 언팔했습니다.
야구장 어때요?
라팍보다 더 좋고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대구고 투수 전영준이고요. 이 팀의 자부심을 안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웃어 웃어.
형이신가요?
네?
형이세요 혹시?
아니요, 저 20살이에요.
두 분이 같은 학교신가요?
아니요, 경북고 대구고. 대구고가 좀 더 잘해요.
명문은 경북고입니다.
요즘 추세는 대구고라서.
프로를 경북고가 더 많이 가서.
아, 그건 인정.
프로 많이 가서.
저희 팀에 대구고 선배가 있나요?
박형준 형이랑 현은혜 형.
오, 경북고 선배도 있나요?
김강민 선배님 계십니다.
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릉 영동대학교 투수 임성준입니다. 신인다운 패기로 야구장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장엔 처음 오신 거예요?
네.
어때요?
너무 좋아요. 일단 전광판도 크고 다 큰 것 같아요.
고등학교는 어디 나오셨어요?
저 강릉고등학교 나왔습니다.
강릉은 어때요?
일단 공기가 좋고 경치도 좋습니다.
형 감자 감자.
근데 감자는 많이 없습니다. 강릉 맥도날드에도 감자튀김 없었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홍익대학교 외야수 임근우입니다. 야구도 잘하고 인성도 좋은 선수가 되겠습니다. 좋은 팀에 들어와서 되게 영광이라 생각하고 좋은 팀에 들어온 만큼 좋은 선수로 성장하겠습니다.
혹시 고등학교 어디 나오셨어요?
휘문고등학교 나왔어요. 거현이 형.
형인가요?
네.
아.
고등학교랑 대학교 선배. 그때 연락 한번 왔었어요.
오.
가서 그냥 열심히 잘하라고 좋은 말 많이 해줬어요.
거현 선수는 잘 지내고 계시대요?
네, 되게 군생활 열심히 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백송고등학교 투수 김도현입니다. 네. 카메라. 아, 네, 카메라. 빠른 시일 내에 1군에 올라와서 신인다운 패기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누구랑 제일 친해졌어요?
여기서 친해진 거는 이렇게 두 분. 두 명, 아, 두 분.
두 분? 그 당차게 포부를 말해야 되는데 준비하셨나요?
아, 지금부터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laughs> 거기 가면 말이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아.
유튜브 구독하고 계세요?
네, 있습니다.
보여주세요.
네. 그 출퇴근 알림 설정까지 깔끔하게.
오.
오. 입단에서 해보고 싶은 컨텐츠 있어요?
저 출근길 그거 못생기고 잘생기고 그거.
아, 혹시 동기 중에 몇 등인 것 같아요?
혹시 해볼까요? 지금
저 2등이요.
1등은 누구예요?
오, 1등 누구예요?
여기 이형.
어?
오.
태현이가 꼴등이에요.
누가 꼴등이라고요?
기생 오라버니가 잘생겼어요.
입단을 소개시켜줄 만한 친구도 있을까요?
그래도 태윤이.
뭐라 불러야 돼? 형님이라고 해요.
형님이라 해야 돼요? 그치.
광주 동성고 투수 신헌민입니다. 빨리 1군 무대에 올라가서 열심히 성실하게 하겠습니다.
지명 예상하셨었어요?
하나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 소식 듣기 한 30분 전쯤에 이제 감독님께서 알려주셔가지고 그냥 좋았습니다.
혹시 롤모델 선수가 있을까요?
네.
양현종 선배님, 네.
오.
학교 선배이기도 하고 학교에 이제 후원이랑 그런 거 많이 해주셔서 닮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미니 출근길 한번 해볼까요? 본인 여기서 몇 등인 것 같아요?
중간쯤은 하지 않을까.
그러면 1등으로는 누구 뽑고 싶어요?
우리 태연이,
오.
감사합니다.
2등까지만 뽑아볼게요.
우리 대구고 전영준?
진짜? 너무 잘생겼어.
장충고 내야수 최유빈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명된 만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혹시 롤모델 같은 거 있어요?
저는 최정 선배님 포지션도 같고 장타 능력이 부럽습니다.
준우 선수랑은 좀 아는 사이세요?
선배님이신 건 알고 있는데 저희 학교 보지는 못해가지고 한번.
자기 학교에 막 장비 갖다 줬다고 그러던데 받아본 적 없어요?
네, 없습니다.
동성고 투수 이기순입니다. 올해 잘 준비해서 내년에 빨리 1군에 올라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입단 동기분들 분위기는 어때요?
좀 무서워요.
동기들이 무서워요?
아직 잘 안 친해져가지고.
이루고 싶은 목표 같은 게 있을까요?
골든글러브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저희 스튜브 좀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제가 유튜브 안 해가지고 잘
오, 그러면 쉴 때 주로 뭐 해요?
음악 자주 듣어요.
지금 기분에는 뭐가 듣고 싶어요?
발라드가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연세대 내야수 석정우입니다. 빨리 1군 무대에서 얼굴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때까지 저는 부산 출신이라서 대학교 때 이제 서울로 와가지고 입단하게 됐습니다.
뭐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내야수다 보니까 저는 수비를 자신 있어 합니다.
그러면 롤모델인 선수가 있을까요?
저 찬영이 형이요. 저 중고등학교 같이 나왔고 잘 챙겨줘가지고.
아, 그러면 민준 선수랑도 같이 하고 하셨나요?
네, 민준이랑 친구예요.
황금 멤버 때 경남고 아, 연락 왔었어요?
네, 맞아요. 네, 둘 다 연락 왔어요. 저도 아는 사람 많고 해가지고 좋았어요. 뒤늦게 합류했지만 열심히 해서 1군에서 빨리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느낌 진짜.
소감 미루신 분. 소감 미루신 분. <laughs> 잘 생각했어요?
네, 생각했습니다.
이번엔 못 밀어요.
네, 안 미룹니다.
어때요?
네, 야구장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팬분들 엄청 많이 왔어요.
오, 되게 약간 설렙니다.
이제 좀 실감이 나나요?
<laughs> 네, 되게 좋아요.
한시라도 빨리 뛰고 싶습니다.
멘트는 준비했나요?
네, 준비했습니다.
한번 맛보기로 어떻게 준비했어요?
작지만 강한 남자 김태현입니다.
하나, 둘.
우리 랜디 어때요?
화이팅 넘치네.
좀 있으면 쉬고 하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원래 좀 몸 풀었어야 되는데 못 풀어가지고.
아, 연습을 못 하셨어요?
네, 그래서 걱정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뜨거운 열정을 가진 공격투수 강명호입니다. 전설적인 투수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공격투수 김도현입니다. SSG 랜더스에 깔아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작지만 강한 남자 전명구 내야수 김태현입니다. 랜더스 팬분들께 가장 사랑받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상도 사투리가 매력적인 중학교 투수 박성호입니다. 팀의 에이스가 되어 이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연세대 내야수 석정우입니다. 1군 무대에 힘찬 선수 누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완벽한 포부.
안녕하십니까. 광주 동성고 투수 신헌민입니다. 빠른 볼과 커브가 강점인데 저는 이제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성고 투수 윤태현입니다. 내년에 신인왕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성고 투수 이기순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홍익대학교 외야수 임근우입니다. 랜더스의 레전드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광명 운동대 투수 임성준입니다. 랜더스의 영웅 할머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고 투수 전영준입니다. 금직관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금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성고 내야수 최진입니다. 사관 대전 대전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
잠깐만요. 잠깐만요. 한 번 더요. 하나, 둘.
연습을 안 해가지고 이거 뉴스 나오는 거 아닐까요? 이게 좀 풀었으면 됐을 텐데
오늘 못 풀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런 데서는 다 스트라이크 맞았어요.
오늘 어땠어요?
원래 재밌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어서 떨리는 것보단 설레는 마음으로 했습니다.
팬분들 앞에서 직접 포부를 말했는데 떨리진 않으셨어요?
떨리는 것도 있긴 있었지만 뭔가 신나는 마음이 더 컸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열심히 하겠다고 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 좋은 야구장에 와서 너무 신나고 설레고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팬분들 봐서 너무 좋았어요, 진짜. 대박. <laughs> 야구장이 너무 좋아서 빨리 1군 올라오고 싶었어요.
팬분들 열기가 너무 뜨거워서 제가 야구장이 좋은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긴장이 좀 풀려요?
네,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고 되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하루 약간 팬들도 많이 만나고 그래가지고 되게 기분 좋은 하루인 것 같아요.
좀 떨리긴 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시구한 것이 기억 속에서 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재밌었죠?
네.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려요.
다음에 마운드 올라가면은 시구에서 보였던 모습을 다시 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고 긴장되고 그랬습니다.
팬분들 만났는데 기분은 어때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않았습니다.